저 일본 최고의 검계 야마모토 무사시입니다.
요! 히사시부리!
응 질려? 전설 같은 소리하고 있네? 조졌다?
요! 뭐라고 시부리!
그만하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람을 따르되 뒤를 조심해라.
어? 보여줘, 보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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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 <laughs> 좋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집으로 가는 길이 참 중요.
와, 진짜 7시즌에 프리시즌에 완벽히 적응한 사람을 살 수 있었는데 프리시즌에 완벽히 적응한 헬스 살아남습니다. 좋습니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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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오, 딱 여기까지 딱 가면 그 다음에 뭔가 자크가 야스오가 블루를 양보한 건가? 하면서 갱을 한 번 더 와주지 않을까? 차! 다세기, 다세기! 아! 아!
학살 중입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아깝다. 와, 여러분 다들 긴장하셨죠, 막. 와, 이거 한참 또 예상할 수 없어. 질까 이길까 질까 이길까. 졌네요. 졌네요. 와, 와, 야, 이러면 개이득이지. 이러면 어시까지 먹고 킬까지 먹고. 오, 자크님 판단 나이스. 자크님 판단 나이스. 좋았어. 여기서 뒤로 빠져. 그렇지. 됐다. 까까! 이럴 줄 알았지, 이 녀석아. 궁각 볼 줄 알았어. 와, 대박 피지컬 나이스 빠생이었다. 여기서 딱 왔다 갔다 해. 그럼 나를 막 잡으려고 얘가 막, 오, 우리 팀이 더 위기인데? 오케이, 오케이. 부메랑 날리고. 여기서 딱 W 날려. 아, W, W, W. 그렇지. 발사! 발사! 간다, 맞는 팔! 아! 아! 젤리 먹어, 젤리! 아! 아, quadra kill. 와, 씨. <laughs> 아, 리시님, 택배기사님이시네. 제가 저 좀 배달해달라고 불렀거든요. 빨리 오셨네요. <laughs> 확실한 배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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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오케이! <laughs> 직스! 아, 직스란다. 아리, 이 녀석. 아, 실수를 했구만, 이 녀석. 공포가, 너의 마음속의 공포심이 너를 그쪽으로 궁을 쓰게 했고, 궁을 달고 도망가는 너의 모습을 보며 나는 참으로 흐뭇했지. <laughs> <laughs> 오고 있냐? 오고 있다, 오고 있다. 뭐하지 저기서? 거기 와드가 있나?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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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이. <laughs> 안녕. 너네들 인생 망했어. 내 인생도 마찬가지고. 아씨. 아이 개짱나는 놈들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 지어. 좋아 좋아. 야, 저 잡을래? 저 잡을래? 잡을 거야 저거? 잡을 건 마. 야, 해. 잡아 잡아. 어? 이 자식이 감히. 야, 나가자. 내가 몸빵할게. 내가 몸빵할게. 내가 몸빵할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야, 내가 몸빵할게. 그렇지. 야, 야, 야! 아, <laughs> 야, 진짜 너 왜 그래? 아, 셰니 저 놀래서 셰니. 야, 셰니 그 놀란 와중에도 세상에 저 친구를 향해 궁을 써주네. 어, 이번 기회로 직스 배웠지? 죽음보다 가까운 게 알키다. 안 죽어 임마. 응, 안 죽어. 둘. 블루 잘 먹고 갑니다. 되는데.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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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이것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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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까지. 잡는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짜. 에이. 산삼! 산삼! 산삼님! 개멍청해! 산삼님! 산삼님! 와! 산삼님 죄송합니다. 제가 산삼님한테 무슨 소리입니까, 산삼님. 와, 산삼님. 산삼님 개구. 다 생각이 있으셨구나. 그만큼 깊은 고민을 하고 움직여줬구나. 내가 너무 성격이 급했어. 산삼님 개구 좋아. 산삼님 개구 좋았어. 가, 이거 봐봐. 가, 이거 봐. 봐, 이거 봐. 그렇지. 저 비전이동 없어. W 써, W, W. 다 알아, 제발. 그렇지, 잡았다. 대박. 대박 게이 빠세. 아니, 대박 게이득 빠세.
바바로 나의 인간.
좋아, 집에 가자. 아. 제발! <laughs> 와! 와! 나 지금 머리에 피가 몰렸어. 머리에 피가 몰렸어. 머리 아파. 여기야. 야, 일로 가도 위험했는데, 세상에. 간다.
빨리.
자, 이거 뭐 안 되나, 이거? 자, 그렇지. 와, 피하고, 힐 주고. 프리 딜 지리는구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누나! 뭐야? 누나 뭐예요? 졸았어요? 더블 킬인데 무슨 누나! 이거 먹으면 트리플 킬인데 누나! 아 누나! 누나 무슨 마무리예요? 지금 저 해물이에요. 누나 졸았구나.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거 보니까. 누나! 저 지금 트리플 킬 했잖아요 누나! 누나! 성우 누나 뭐하세요? 와, 성우 누나! 그렇게 안 봤는데. 아디 아디당 두비두비당 아다리가 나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리랑 으흐 아라리가 아니지. 아리보다 제드가 낫네. 좋았다. <laughs> 이블린 너 임마 너 죽었어. 지금 가면 알아. 왜냐? 지금 가면은 따라오는 거 딱 맵 보고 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봐봐. 지금 여기 있거든요. 넌 죽었어 임마. 바로 궁극기로 Q 맞춰놓고 빠세. <laughs> 칼날부리까지. 칼날부리다 부리부리. <laughs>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대기. 금막 맞추고 궁 썼지. 오케이, 궁극기 터졌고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빠져. 오케이, 좋아. 빠빠. 오케이, 빠져. 여기서 빠져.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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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딱딱딱딱.
더블 킬.
에이 에이. 해물령은 개이득에 밥숟가락 하나 올린 거 아니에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억울했지. 억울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억울했지. 전에도 썼다며 그런 님 거야. 아, 그게 전에도 막 이렇게 유행어처럼 퍼진 게 아니고 그거를 유행시킨 게 해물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이득을 유행시킨 것이 해물이다. 원래 개이득 아무도 안 썼어, 아프리카에서도. 그래서 내가 이게 개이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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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이득. 옛날엔 개이득 진짜 심했거든요. 지금보다 더 개이득이라 그랬거든요. 뭐만 하면 개이득. 아, 미니언이 줄지어갑니다. 개이득. 아, 우리끼리 4명이서 보기 좋게 걸어갑니다. 개이득. 적팀 나리가 따라오지만 우리들은 피하고 있습니다. 개이득. 막 이러면서 막 방송의 반이 개이득이었단 말이야. 개이득도 내 거라니까. 진짜야. 나를 믿어. 안 믿어? 죽여버린다. 안 믿어? 그럼 죽어야지. 이 자식. 다음은 너야. <laughs> 아닙니다. 아, 나구나. 아, 죄송해요. 전에요. 벌 받았습니다. 근데 개이득 진짜 제 거예요. 진짜예요. 저 그런 걸로 억지 안 부리는 거 아시잖아요.
해물이 말고 개이득 쓰면 다 죽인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다들 쓰셔도 되는데 알고 쓰자 뭐 이런 거지. <laughs> 알고 쓰자. 나중에 이제 손녀, 손자가
할아버지, 개이득은 60년이 지난 지금도 최고의 유행어인데 개이득을 만든 사람은 누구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이득을 만든 사람은 모르지만 개이득을 유행시킨 사람은 아프리카 BJ 해물파전이란다. 이렇게 할아버지가 손녀, 손자에게 들려줄 수 있는 이야기 하나가 생긴 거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역사를 알았다는 것은. 오케이. 네 이빨에 있는 것은 충치, 그리고 나는 지금 너를 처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죄송해요. 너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서 죄송해요. 화장실 좀 가서 냉수에 세수 좀 하고 올게요. 죄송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예요. 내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젠 너를 내 곁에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